인생이 너무 무겁고 슬픔이 계속 마음을 얽매고 이루지 못한 기대가 실망을 안겨주거나 과거의 고통이 계속 잔소리하고 놓아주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가자. 더 이상 적합하지 않은 것을 버리는 것이 더 나은 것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버리는 것은 무엇을 간직할 가치가 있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깨닫는 지혜와 연민의 여정입니다. 이 콘텐츠는 여러분이 그 여정에 참여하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풀어내고 풍요롭게 살기 위한 버리는 여정. 아직도 마음을 풀어놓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고대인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사람들. 놓아주는 것은 나약한 행동, 현실로부터의 도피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다. 놓아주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넘치는 행동이다. 밧줄을 붙잡고 있다고 상상해보라. 너무 세게 당기면 상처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놓아줄 때를 알면 고통을 피할 수 있다. 버릴 줄 아는 사람은 더 비참하지 않다. 나약한 사람이지만 평화의 가치를 아는 사람, 비현실적인 기대와 불필요한 원망을 버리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매일매일 열심히 일하며 물건을 찾으러 숲에 간 나무꾼은 어느 날 귀중한 진주를 발견하고는 더 이상 고통이 없을 것이라고 믿었다. 그는 늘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스님을 만났습니다. 스님은 지나가다가 그 이야기를 듣고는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집착이 불안의 원인이었다고 말했고, 나무꾼은 갑자기 진주를 놓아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과거에 계속 매달리면 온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린 기회, 흐릿한 감정, 저지른 실수로 후회하며 살아가지만 과거는 지나간 것입니다. 계속해서 뒤돌아보면 앞으로의 멋진 일들을 놓치게 됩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즉시 선생님을 위로하고 슬퍼하지 마세요. 선사님은 미소를 지으며 이 잔을 받자마자 깨졌기 때문에 슬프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인생은 무상하고 모든 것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것에 시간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손이 적어도 행복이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더라도 우리가 한때 상상했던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고통받는 이유 중 하나는 더 많은 돈을 원하고, 더 나은 직업을 원하고, 더 만족스러운 사랑을 원하고, 더 완벽한 삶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많이 원할수록 행복의 결핍을 더 많이 느끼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바람과 같습니다. 더 많이 쫓을수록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 삶에서 멀어집니다. 달은 때로는 고요하고 때로는 모든 것이 변하지만 사람들은 완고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현실이 예상대로 되지 않을 때 괴로워하는 사람은 꿈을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억지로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야망에 얽매이지 않고 가진 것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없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비 오는 날 조용히 앉아 있는 것에 있습니다. 아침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을 바라보며 여전히 건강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놓는 것은 상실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손을 쉬어야만 항상 곁에 있었던 가장 소중한 것을 진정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부드럽게 나아가기 위해 상처는 불가피합니다. 마음을 칼처럼 찌르는 아직 상처를 남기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순식간에 치유되고 상처가 된다. 그 순간 우리는 쉽게 화를 내고 원한을 품을 수도 있지만 이 분노가 정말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더 많이 만질수록 더 괴로워지고 마음속에 간직될수록 더 고통스러워지지만 우리가 놓아주는 법을 배우고 용서하는 법을 배우면 그 고통은 점차 가벼워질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이 용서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평화로운 영혼을 가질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놓아준다는 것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처가 마르면 슬픔이 사라지고 우리 마음은 세상의 구름처럼 가벼워집니다. 인생의 광대함은 유한하니 앞으로의 여정에서 분노가 당신의 발걸음을 짓누르도록 두지 마십시오. 걱정을 버리는 것은 평화롭게 살기 위한 것입니다. 걱정은 마음을 가리고 현실의 빛을 가리는 안개와 같습니다. 우리는 내일에 대한 걱정, 일에 대한 걱정, 건강에 대한 걱정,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해 걱정합니다. 일어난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불안한 생각에 잠겨 있고 풍차처럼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으며 우리의 마음은 비현실적인 것들의 소용돌이 속에서 끊임없이 회전하고 있지만 걱정은 우리를 지치게 하고 평온함을 앗아가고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더 이상 현재를 감사할 만큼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며 우리가 가진 것을 즐길 만큼 더 이상 고요하지 않으며 과거를 기억하려고 노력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때문에 잠을 못 자본 적도 있고 상상하는 것만큼 심각한 일도 있나요? 결국 그것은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일 뿐입니다. 보이지 않는 두려움에 쫓기면 우리는 현실의 아름다움을 놓치게 됩니다. 그냥 가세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세요. 인생은 흐름입니다.
후회하고 떠나야 하는 것이 두렵다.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닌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나 더 이상 좋지 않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은 선인장 가지를 껴안고 그것이 지친 사랑일 뿐만 아니라 착취적인 우정일 수도 있는 해로운 관계보다 더 부드러워지기를 바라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지 강요하고 비판할 줄만 아는 가족, 단지 책임감과 사랑 때문에 머물지만 당신도 사랑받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한 가족. 행복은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지가 아니라 그 안에 있습니다. 마음이 편하든지 외롭든지 그 사람 옆에 있는 것보다는 낫지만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친 것은 자연스럽게 놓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바람을 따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영원히 머물 수는 없습니다. 포기하는 것은 당신의 영혼을 가볍게 하는 길입니다. 좀 더 부드럽게, 조화롭게 살기 위해 자아를 버리십시오. 인생은 끊임없는 흐름이지만 왜 어떤 사람들은 갈등과 상처에 갇혀 있는 반면 그 대답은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것에 있습니다. 에고는 우리가 스스로 짓는 보이지 않는 벽과 같아서 우리는 고집스럽게 듣기를 거부하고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닿을 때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은 우리를 주변 사람들과 분리시켜 에이아이가 실수로 불쾌한 말을 하면 마음의 평화를 잃게 만듭니다. 우리는 에이아이가 우리를 비판할 때 화가 나고 분개합니다. 우리는 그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자존심을 낮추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부정적인 반응을 버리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항상 이기고 지기만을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 인내심을 갖고 언제 불필요한 말을 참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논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단단하게는 바위주위로 말릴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흘러가는 것도 마찬가지다. 자존심이 너무 크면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 수 없을 것이다. 똑똑한 사람은 모든 논쟁에서 항상 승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넓은 바다와 하늘을 보기 위해 한 걸음 물러날 줄 아는 사람이다. 키가 크고 우리는 더 이상 부주의한 말에 상처받지 않을 것이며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증명하려고 하지 않을 것이며 무엇보다도 우리는 더 평화롭고 행복해질 것이다. 우리 자신의 영혼. 인생은 작은 이익과 손실을 유지하는 것이 가치가 있습니까? 악화되고 악화됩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불안감을 증가시킵니다. 우리는 불확실성을 두려워하므로 모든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틀과 완벽한 계획을 만들려고 노력하지만 삶은 본질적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밀하게 계산하더라도 우리는 삶의 모든 변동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언젠가 영원히 함께하겠다고 약속한 사람은 우리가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할 때 확실해 보이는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때 우리는 걱정과 고민에 갇히게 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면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더 이상 혼란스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떠나면 아마도 그 사람은 우리 삶에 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을 바라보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고집하지 않을 때 우리는 더 가볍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통제하든 안 하든 삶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 자체의 흐름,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도 경이로운 흐름, 완벽에 대한 욕구를 버리고 평화롭게 살기 위해 인생은 모든 것이 완벽할 때만 완성된다고 믿습니다. 실수 없는 직업, 다른 사람들의 눈에 항상 아름다운 이미지, 균열 없는 사랑, 결점 없는 자아. 우리는 평생을 최고의 기준을 쫓느라 바쁘게 지내지만 피곤하고 걱정스럽고 심지어 절망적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완벽함은 항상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나 완벽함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궁금해한 적이 있습니까? 꽃은 아무리 밝아도 꽃잎이 흐려질 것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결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완전함에 도달하면 인생은 완벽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보이지 않는 압박감에 가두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자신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점차적으로 우리 영혼의 기쁨과 자유를 잃게 됩니다. 당신 진실한 한 완벽합니다. 실수는 인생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므로 자신의 단점을 받아들이십시오. 결점은 독특한 사람을 만들기 때문에 자신을 보이지 않는 표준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행복은 완벽한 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평가하는 데서 오기 때문입니다. 완벽에 대한 욕구를 버리면 평화는 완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수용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받아들이십시오. 삶이 항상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은 단순하지만 의미 있는 일들을 즐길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더 가볍고 더 평화롭게 느낄 것이며 가장 중요하게 당신은 가장 자연스럽고 정직한 방식으로 당신 자신이 될 것입니다. 두려움을 버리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두려움은 항상 우리를 방해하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처럼 말없이 우리에게 달라붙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최악의 상황조차 두려워합니다.
미지의 것, 두려움은 우리를 주저하게 만들고 감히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못하게 하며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우리 손에 속삭인 다음 우리는 주저하고 주저하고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정말로 우리를 막고 있는 벽인지 아니면 단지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인지 궁금해 본 적이 있습니까? 실제로 우리의 두려움의 대부분은 현실이 아니며 우리가 과장하는 부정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걱정합니다. 우리는 시작하기도 전에 실패를 상상하지만 인생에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일이 실제로 몇 번이나 일어나며 심지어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여전히 일어설 수 있고 계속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그것이 우리를 통제하도록 허용할 때만 힘을 가집니다. 즉시 용감한 사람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것이 두렵다면 작은 발걸음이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두렵다면 먼저 한 사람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직업을 바꾸고 두려움에 직면할 때마다 즉시 결심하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십시오. 두려움에 직면할 때마다 그것이 더 이상 무섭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과거의 두려움을 극복했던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처음으로 자전거 타는 법을 배웠을 때, 처음으로 일어섰을 때, 처음으로 낯선 장소에 들어갔을 때, 당신도 긴장되고 떨렸지만 그렇게 했고, 인생이 항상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당신이 더 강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당신을 가두도록 놔둔다면 당신은 결코 진정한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두려움을 뛰어넘을 때에만 과거를 버리고 현재에 온전히 살 수 있습니다. 과거는 흘러간 강과 같아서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과 잊고 싶은 것을 모두 담고 있지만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잃어버린 것을 영원히 후회하고 과거의 실수로 영원히 괴로움을 느끼며 그 강에 닻을 내리기를 선택합니다. 우리는 한때 사랑했던 사람을 기억하지만 이제는 잘못된 결정으로 괴로워합니다. 우리는 기회를 놓치고 아직 말하지 않은 말과 하지 않은 일에 대해 계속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과거에 갇혀 지금 인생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후회하고 괴로워도 과거는 그 역할을 다했고 교훈이 되고 추억이 되고 성장 여정의 일부가 되는 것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눈앞의 아름다운 풍경을 그리워하게 될 것입니다. 현재는 진정 우리의 것입니다. 잠시 멈춰서 심호흡을 하고 새들의 노래를 들어보세요.
아직도 수많은 아름다운 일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당신이 가진 것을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우리는 인생과 주변 사람들의 아름다운 그림을 자주 그리며 모든 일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그 일은 항상 순조롭게 진행되고 우리의 노력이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하지만 현실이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같지 않을 때 우리는 슬프고 슬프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기대와 환멸의 일곱 가지 기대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우리의 감정을 이해해 주기를 바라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항상 우리 곁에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지만 조건을 설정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지만 결과에 집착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지만 대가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더 평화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하루를 살아보십시오. 계속 사랑하고 계속 도와주고 대가를 요구하지 않고 매 순간을 즐기십시오. 당신은 때때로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을 때 최고의 일이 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붙잡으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더 많은 압박과 고통을 만들 뿐이지만 과거를 통제하는 분노와 걱정을 놓아버리는 법을 배우면 인생은 지속적인 변화의 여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버리는 것은 불필요한 짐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놓으면 더 이상 고통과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작은 것 하나라도 내려놓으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 고대인의 삶의 철학에서 많은 교훈을 얻으세요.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창을 클릭하세요. 의견을 공유하고 고대인의 지혜를 배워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